집에 가기 싫어요.
그 바깥에 있는 쓰레기만 치웠는데 하루 종일 치웠어요. 음. 적십자 해가지고 한 삼사십 명이 붙어서 했는데도 워낙 많아가지고.
사람들이 막 쓰레기집이라고 집이 너무 더러우니까 밤에는 화장실 잘 못 가요. 불도 안 켜지고 위험해서. 나중에 청소년 지도사가 되고 싶어요. 제가 지금 도움이 필요한 것처럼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고 싶어서요.